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낮에는 아직 뜨겁습니다. 낮에는 아직 뜨거운데 시장은 뜨거운지 차가운지 분별이 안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어디에다가 기준을 둬야 될지 아무도 모르는 지금 상황입니다. CPI도 굉장히 높게 나올 거라는 또 얘기도 있고, 의견이 굉장히 분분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중요한 거는 목요일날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다. 이제 그 부분이 일단 주식 하시는 분들이나 파생을 하는 사람한테는 제일 중요한 문제고, 거기에 어울려서 이제 수요일 날 밤이죠, 그죠? CPI가 발표가 난다. 이 두 가지가 아울려지면서 우리나라 시장이 과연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대략적인 어떤 시나리오가 나와야 미리 계획을 세우고 대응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모든 데이터가 들쑥날쑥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불확실할 때는 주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현금을 좀 마련해야 되는 상황이고, 한 30% 불안하잖아요, 그죠? 정말로 CPI가 높게 나온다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리고 파생을 하시는 분들은 수요일까지만 매매하고 목요일날은 모르니까 지켜보든가, 아니면 급격한 변동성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간단하게 양매수 해놓고 수익 난 걸로, 아니면 안 하든지 양매수 해놓고 보든지 어떠한 방향성을 한번 잡아보고 배팅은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렇다고 파생하시는 분들이 목요일날 선물 옵션 만기일날 양매수 해놓고 하라 소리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투자자 포지션을 보시면 금액이 누적으로 이게 단 며칠 사이에 플러스해서 이 120억 매도로 돼 있고, 풋도 매도가 늘어났습니다. 이 보시면 풋은 332부터 337까지 이 매도 금액이 상당히 크다. 그리고 340, 342, 345도 매도 금액이 늘어나고 있다. 반면에 콜도 332에서 337까지 매도 금액은 늘었다. 결국은 332에서 340 사이에 갇혀있는 장입니다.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332에 끝이 나도 외국인들은 괜찮다는 거예요. 340에 끝이 나도 괜찮고, 그 어디에 춤을 출지 모른다고요. 그러니까 양매수 해놓고 짧게 이익 보고 한 곳도 손절 보고 하고 할 자신 있는 분들은 괜찮지만 장중 막 흔들 때 어어 하면 양쪽에 피가 다 빠지는 상황이다. 그것이 어디에 나타났냐면 야간 옵션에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보시면 행사가 335 기준으로 2.5 그리고 337에 2.5 위에 딱 갖다 놨습니다. 그리고 내가 쪽이죠. 그죠? 콜 337과 풋 335는 2.5를 깨고 1.5도 깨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 콜 335 밑으로는 살고 그 외 외가 풋 335부터 밑으로 외가 쪽은 다 죽고 콜 337 쪽으로는 다 죽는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장중으로 막 흔들어대면 이게 매매의 기본적인 어떤 경험치가 있고 좀 고수들은 좋은 장이에요, 매매하기가. 그런데 그것이 아닌 분들은 매매를 안 하는 것이 낫다. 이렇게 또 결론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WTI하고 우리나라 시장인데 이게 10년, 2013년부터 대략 10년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가만히 보시면 이게 50입니다. 이게 50. 이 자리가. 대략 이 자리, 52 이 자리잖아요. 2000년, 그죠? 그리고 이 자리가 70 한 5 정도 됩니다. 72, 73. 그러면 그냥 넉넉하게 70 잡고 이게 이렇게 70을 놓고 보시면 대략 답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죠? 이 자리가 98, 99 그냥 100 잡아놓고, 그죠? 그러면 무엇이 달라졌냐면 이때는 우리나라 시장이 뭐 특별한 거 없잖아요. 중국 시장에 의해서 한번 상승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난 다음에 옆으로 헤맸다는 거죠. 즉 중국 시장의 성장성이 어느 정도 끝났다고 보니까 내려오는 거고 우리나라 시장은 먼저 내려왔다는 거. 그리고 이 석유값이 올라가니까 살짝이 다시 올라갔다. 지금. 그러면 이것만 놓고 봤을 때 아무 조건이 없이 이것만 놓고 봤을 때 이 70을 깨고 내려오면 우리나라도 <laughs> 예, 물론 4차 산업이 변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주도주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 WTI가 그렇게 예, 지장을 주지 않을 거라고 저는 믿고 싶습니다만서도 이 WTI를 보면 예, 어느 정도 예, 동조화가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겁없이 한번 해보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올 100까지 올라간다면 경기가 어떤 이유를 뭐 지금은 뭐 아람코가 상장을 위해서 감산한다, 수많은 뭐 이유가 있고 사실이 있지만 이거 하나만 놓고 봤을 때는 100까지 올라가면 우리나라 시장도 한번 예, 어디까지? 요 위에 여기까지 한 2000, 한 7, 800까지는 한번 가보지 않을까, 이런 예, 단순한 사고로 한번 또 보게끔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나스닥을 봐도 그냥 갇혀있는 장이다. 사실 이 나스닥이나 우리나라 코스피를 보면 지금 60일선을 깨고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2023년부터 정배열을 가지면서 이 4월 달에, 이 4월 여기죠, 그죠? 삼성전자 4월 초순에 2300만 주 거래량을 뚫으면서 종가 65,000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때를 기준으로 완전히 정배열을 하면서 60일선 타고 올라가다가 깨고 내려왔거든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을 보면 이렇게 정배열이 되고 나면 한번 크게 상승을 해요. 이런 식으로 2016년, 17년처럼 한 1년 단위로 이런 식으로 올라왔는데, 과연 우리나라 시장도 내년에 상승이 가능할까? 2024년 미 대선 있을 때 대략적으로 미국 시장도 좋다고 하니까 그런 관점에 봤을 때는 2000포인트에서 여기 보시면 대략 2500까지 찍어 올라왔거든요. 지금. 그러면 여기 2200을 잡아도 2700은 가져와야 되는 상황이 우리나라 시장이. 그러니까 대략 요때를 대략 요쯤 잡아야지. 2300 정도. 그러면 2800까지도 한번 가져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거. 그래서 지금부터는 주식을 매수한다는 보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일리가 있는 이야기고, 또 하락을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이 60일선을 깨고 내려와서 60일선 못 뚫고 올라갔잖아요. 그럼 저항이 됐기 때문에 이럴 때는 다시 한 번 더 전 저점까지 내려올 수 있는, 그렇게 주장하시는 분도 일리가 있는 사항입니다. 왜냐하면 원유가 계속 오르고 그리고 특히 내년에는 선거가 많습니다. 우리나라 대통령 선거도 있고 굉장히 불안한 정치적으로 외교적으로 불안한 시기이기 때문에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저의 관점은 뭐 이유 불문하고, 예, 어떠한 관점을 가지고 있냐면, 이 지금 12월물, 일단은 10월물부터 먼저 보면 옵션 10월물입니다. 옵션 10월물을 보면 요게 보시면 콜 쪽에 일단 먼저 콜 쪽에 이 만계약 이상 되어 있는 곳이 행사가 345입니다. 그러니까 콜 345까지는 외국인들도 열어놓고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풋 330 밑으로 예, 만계약이 됩니다. 그러니까 330만 안 깨면 우리나라 시장은 상방으로 일단 내려오죠. 어디까지? 예, 345까지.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만계약 기준으로 봤을 때는 콜 345 만계약, 그리고 풋 330의 만계약이기 때문에 이 위아래 뚫고 안 나가면 330에서 345, 중간값 337.5 기준으로 예, 위아래 흔들면서, 흔든다는 것도 그렇죠. 그죠? 왔다 갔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9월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 다 된 상황에 9월물을 보고 판단하는 것은 당연한 예, 사실입니다. 그러면 11월물은 어떠냐? 11월물은 거의 매매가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11월까지는 안 본다는 거죠. 이게 맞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12월물을 보면, 여기 보시면, 예, 이 미결제량이 어마무시합니다. 12월물에. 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아직 지금 잔존일이 98일이나 남았어요. 그러니까 3개월 이상 남아있는 이 옵션에, 예, 이 옵션을 벌써 미결제가 이렇게 쌓이고 있다는 거죠. 콜도 쌓이고, 예, 풋도 쌓이고. 근데 풋 쪽이 더 많이 쌓여 있어, 지금. 촘촘하게. 이 320부터 이렇게 보십시오. 만계약 이상이 촘촘하게 쌓여 있다고요, 이렇게. 그리고 330도 이 16,000 계약이라고요. 근데 콜 쪽에 16,000 계약을 이야기 삐댈 수 있는 곳이 요게 콜 340과 그 다음에 콜 360입니다. 그러니까 340에서 330 요 사이에, 그리고 좀 크게 봤을 때는 320입니다. 그러니까 340에서 322 사이에 위아래 어디를 가든 옵션 12월물은 오케이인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놓고 봤을 때는 정말 짜증나는 거죠. 아, 이번 CPI도 크게 장의 예상치에 그냥 부합하는구나. 그러면 정말 최악의 상태가 뭐냐 하면 그냥 옆으로 횡보다. 이것을 320까지 쫙 낮춰놓고, 이런 식으로 낮춰놓고 보자. 우리나라 시장은 정말 짜증나게 이 사이에서 갇혀있는 장이 될 확률이 높다. 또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바로 이런 사태가 나올까 하는 걱정입니다. 예, 일단은 그러면 제 전략과 전술을 어떻게 짜냐면 월요일 날은 이 나스닥이 아직까지는 방향성을 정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건 아니죠. 그죠? 그러면 월요일 장도 어느 정도 눌릴 확률이 높다. 만약에 눌린다면 화요일장은 CPI의 기대감으로 우리나라 시장이 화요일하고 수요일은 상승으로 갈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월요일장에 눌리는 과정이 나온다면 2시 반 이후에, 아니면 선물 335를 깨고 다시 네트로 내려간다면 한 5개 정도 콜 어느 쪽을 매수를 하냐면 콜 쪽을 여기에 콜 337을 한번 한 5개 정도만 매수를 해볼 생각입니다. 2시 반 이후에. 미국 시장도 그렇게 크게 움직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시장은 양매도 장이기 때문에 332까지 한번 쭉 눌러버리면 콜 337의 이 가격이 어마무시하게 가치가 확 날아갈 거라고. 그러면 콜을 요 337을 한번 매수해 보는 것이 괜찮다. 왜냐하면 투자자 포지션 337의 이 매도 금액이 크기 때문에 아마 이것이 행사가 337, 콜 337의 가격이 훅 떨어질 거다. 그래서 요거를 한 5계약을 정도 사서 야간장에 보고 버린다 생각하고 한번 가져가 볼 생각입니다. 혹시 여기서 또 몰빵으로 가져가면 절대 안 됩니다. 이 양매도장은 매수했는데 다음날 아침에 반 깎기가 시작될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절대 사라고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5개 삽니다. 어차피 뭐 수익 남는 걸로 사니까. 아시겠죠? 그런 전략과 전술. 그래서 월요일날은 눌리고 335도 깨고 다시 금요일처럼 될 수도 있다. 그러면 이 콜 337의 가격을 보고 판단해서 진입할 생각이다.
예, 그래서 화요일, 수요일 날은 강보합적으로 올리고 목요일 날은 그냥 양매도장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창조였습니다.